자, 확통 해설 한번 해보자. 확통은 비교적 평이했던 것 같다. 자, 갑시다. 23번부터. 자, 같은 것을 포함한 순열이야. 6팩을 당연히 4팩 나누면 되겠지. 그럼 6 곱하기 5니까 30. 틀리면 이거는 뭐 뒤져야 돼. <laughs> 24번. 자, 요게 지금 1-PA잖아. 그치? 넘어가주면 PA가 3분의 1인 거야. 3분의 1. 배반이니까 둘이 교집합이 없지. 그럼 얘는 3분의 1을 가져가겠다. 자, 밑줄을 치자 답에다가 이런 식으로. 자, 25번이에요. 자, x3승 계수니까 당연히 여기서 내가 두 개를 뽑는다면, 만약에 2x를 두 개를 뽑으면 마이너스 1을 세 개를 뽑을 건데, 그때 여기서 x가 필요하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여기서 2x를 내가 세 개를 뽑으면, 아, 2라고 써야지. 이렇게 2, 세 개를 뽑으면 마이너스 1은 두 개가 있을 건데 그때는 1만 있으면 되겠다. 자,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되겠지. 여기서 파생되는 계수는 여기 지금 12니까 40 빼기 40 일 거고, 여기서 파생되는 계수는 1일 건데 이게 4, 2, 4, 2, 8, 10, 80이거든. 뭐 어렵지 않지? 둘을 더하면 정답은 40이 될 거야. 40. 80 빼기 40 하면 40. 넘어갑시다. 26번이야. 자, 양 끝에 곱이 짝수일 확률이거든. 일렬로 나열을 할 때. 그러면은 뭐 케이스 분류도 되지만 이건 너무 여사건이 좀 뻔하게 보이잖아. 1, 2, 3, 4, 5, 6, 7개가 있으면 여기 홀수가 오고 여기 홀수가 오는 경우를 제외하면 되겠지. 그래서 1에서 자, 모든 경우를 그냥 7팩으로 갈게요. 이런 식으로 다르게 풀 수도 있지만 그냥 깔끔하게 천천히. 근데 여기 홀수 올 수 있는 거, 홀수 지금 1, 3, 5, 7 4개 있거든. 그러니까 4개의 홀수가 여기 올 수 있고 여기는 3개의 홀수가 있고 남은 것들이 하나, 둘, 셋, 넷, 5개 남은 거 5팩. 뭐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얘들아? 자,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어? 1 마이너스 7팩 5팩이니까 7 곱하기 6 남을 건데 위에는 4 곱하기 3 남게 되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지워주면 2 남을 거니까 정답은 7분의 5다. 이것도 틀리면 안 돼. 알겠지? 잡혀간다. 경찰에 틀리면. 27번. 야, 이것도 원순열치고 너무 쉽게 나왔지, 그치? 너무 쉽게 나와서 차분하게 풀면 될 것 같은데, 5명 남자, 6명, 6명이 아니라 여자가 3명이 있거든? 근데 여기서 5명을 택하겠대. 그럼 당연히 남자 중에 5명만 뽑을 수도 있고 남자 중에 4명을 뽑은 상태에서 여자 중에 1명을 뽑을 수도 있겠지. 그렇게 뽑은 상황들에 대해서 원순열이 4팩이잖아. 끝이야 이게.
이게 5, 3, 15거든? 16. 그래서 16 곱하기 24를 계산 실수 안 하고 <laughs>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자, 한번 해보자 얘들아. 24랑 16. 자, 6, 4, 24, 144, 24니까 384. 정답은 384. 됐지? 원순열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내가 좀 어렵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무 쉽게 나왔어. 아, 물론 어렵게 나오면 너네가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다른 게 어려울 것보다 원순열이 어려운 게 더 편한데 일단 넘어갑시다 여러분. 끝. 자, 28번 한번 해보자. 원래 28번 포지션이 객관식 마지막 문제고 좀 어렵잖아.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지. 딱 봐도 조건부거든. 문장을 읽어보면 조건부인데 그렇게 어렵지 않았으니까 너네가 잘 했을 거야. 조건부 중에 좀 쉬운 유형이라고. 자, 바로 갑시다. 어떤 상황이냐면 공이 15개가 있는데 한 번 시행을 해서 3분의 1이라고 원래 안 써있거든. 근데 이 정도 쓸게. 그냥 바로 3분의 1의 확률로 1개, 2개, 0개 넣거나 3분의 2의 확률로 1개, 1개, 1개 넣을 건데 요 행동을 5번 했을 때 B가 공이 홀수개일 때 A 더하기 C가 8 이상의 확률이니까 이거는 뭐 간단하지. 결국에는 여기에 집중하면 되겠죠. 여기. 얘는 짝수기 때문에 짝수는 어차피 막 많이 더해봤자 계속 짝수일 거 아니야. 정확히 말하면 홀짝성에 영향을 안 주는 거니까 요 놈이 좀 중요하지. 아, 결국에는 3분의 2가 홀수번 나와야 되는구나. 뭐 하기 위해서? to 분모 만족. to부정사야 지금. 분모를 만족시키려면은 3분의 2가 홀수번 나오면 되겠지. 그러면은 지금 딱 봤을 때 자, 뭐라고 먼저 쓰게 뭐? 이렇게 하는 거지. 결국에는 다섯 번 중에 한 번 3분의 2가 발생을 하고 3분의 1이 4번 발생하거나 아니면 5번 중에 3번 3분의 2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3분의 1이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5번 중에 5번 3분의 2가 발생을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얘들아, 요거 계산이 참고로 그 2년 전에 9평에 한번 나왔거든. 이게 결국에 3분의 2가 홀수번이니까 홀수번 있는 경우를 좀 한 방에 구하는 방법이 있어. 그거는 내가 답 내고서 보여줄게. 자, 분자부터 이제 계산을 하자면 분모는 됐으니까. 자, 분자는 뭐야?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요 케이스, 이걸 좀 밑에 쓰자 얘들아. 분자. 자, 요 케이스면은 이제 분모가 하나 나왔고 이게 생각해보면은 요 3분의 2가 발생을 하면 A 더하기 C는 두 개씩 올라가고 3분의 1이 발생하면 A 더하기 C가 한 개씩 올라가는 거잖아. 그럼 이 경우는 여기 한 번 있는 거니까 2 곱하기 1 있을 거고 더하기 1 곱하기 4가 될 거야.
노란색에 뭐 쓰는 거냐면 A랑 C의 공의 개수 하는 거야, 지금 이런 식으로. 얘는 2 곱하기 3 해주고 더하기 1 곱하기 2 하면 될 거고, 얘는 2 곱하기 5 하면 되겠지. 얘들아, 이게 얼마야? 6이잖아. 요거는 8. 요건 10. 뭐야? 8 이상인 게 얘는 안 되는데 얘는 되고 얘 되는 거네. 아, 그러면은 이 두 개가 분자로 올라오면 되겠네, 그치? 그럼 분자는 얼마다? 5C3에 3분의 2에 3승 있을 거고 3분의 1의 제곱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더하기 5C5에 3분의 2의 5승이다. 자, 간단하지? 뭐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자, 계산 들어가면 어떻게 합니까? 계산. 어차피 3의 5승을 잘 보시면 다 있거든? 잘 보시면 계속 있기 때문에 분모는 결국에는 얼마야? 2 곱하기 5, 10. 2 곱하기 5라고 쓸게, 얘들아. 더하기. 여기서는 이제 10 곱하기 8이야. 10 곱하기 8 더하기 얘 같은 경우는 30인가? 32. 근데 이제 10 곱하기 8이 있을 거고 32가 있는 상황이다. 그 계산을 2만 좀 나눠볼게. 2만 나눠주면은 얘가 얼마겠어? 5가 되겠지. 얘 같은 경우 16일 거고 16일 건데 5가 될 거니까 이게 얼마야? 5 더하기 40 더하기 16분의 위에는 5 더하기 16, 40 더하기 16. 조심해야 되더라, 계산. 쌤이 확통은 계산을 잘 천천히 하거든? 절대 안 틀리려고. 45, 61 분의 56. 요거는 61이 소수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겠지. 끝. 2년 전, 얘들아, 2년 전에 6평을 보시면 요런 거 계산을 좀 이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자, 분모 계산 다르게 하는 거. 근데 이제 요거 계산이 지금 사이즈가 3개밖에 없잖아. 3개밖에 없으면은 사실 얘가 더 빠르거든? 비슷해, 정확히 말하면. 근데 이게 만약에 5개거나 7개거나 늘어나면 요게 훨씬 빠른데, 그 교수님들이 요게 머릿속에 있는 거야, 지금. 이 홀수인 상황들을 계산하는 빠른 방법을 알지만 그걸 일반화해서 내기엔 좀 어려우니까 안 내신 거라고. 자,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얘들아? 자, 생각을 해보면 3분의 2가 지금 주인공 느낌이니까 이렇게 하면 돼. 3분의 1 더하기 3분의 2의 5승을 생각해봐, 얘들아. 5승. 그러면은 3분의 2가 지금 주인공이거든? 그러면 5개 중에 0개로 3분의 2가 안 나올 경우에는 그러면 3분의 1이 5번 나올 거고, 자, 계속 내 머릿속에 주인공이 3분의 2라고 생각을 해야 돼. 5번 중에 한 번 3분의 2가 발생을 하면 3분의 1이 4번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 자, 3분의 2가 주인공이니까 이번에 이렇게 하는 거야. 1 빼기 3분의 2를 계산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요거 5승.
그러면은 5C 0까지는 변함이 없거든. 3분의 2의 0승에 마이너스 이렇게 가야지. 0. 3분의 1의 5승은 변함이 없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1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보는 거야, 얘들아. 요거를 해석을 할 때 요거를 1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2라고 내가 해석을 하는 거니까, 그러면 그 다음부터가 중요한데, 5개 중에 하나로 마이너스 3분의 2가 있으면 그럼 3분의 1 같은 경우 4개 있을 거잖아, 이런 식으로. 내가 요 두 줄을 비교해주면, 두 줄을 요 3분의 2의 요 지수가 홀수인 순간에 마이너스가 튀어나가겠지. 내가 원하는 것들은 3분의 2의 지수가 홀수인 것들이거든. 그럼 둘을 뭐 하면 되겠어? 빼주면 되겠지. 이 둘을 빼주고 2 나누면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2분의 1 미리 한 다음에 요거 어차피 1의 5승이잖아, 그치? 마이너스인데 여기에서 3분의 1이구나. <laughs> 잘못 썼네. 큰일 날 뻔. 자, 미안합니다 여러분. 얘가 3분의 1이야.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의 5승 이렇게. 그럼 이제 2분의 1이 있을 거고 1 더하기 3의 5승분의 1 이렇게도 할 수가 있다. 계산을 알겠지? 근데 이제 이 문제를 딱 봤을 때는 분모가 캐분된 다음에 일부분이 분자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통으로 한꺼번에 통으로 할 필요가 굳이 없는 거지. 됐지? 자, 이거는 넘어갈게요. 끝. 자, 이번에 29번이야. 자, 주사위를 3번 던졌을 때 나오는 게 A, B, C라고 했어. 그때 A 더하기 B가 8이거나 B가 C 이상일 확률이니까 너무나 지금 딱 OR가 있잖아. 포함 배제로 가면 되겠지. 포함 배제. 무슨 말이냐면 요거 세고 요거 세고 동시에 만족하는 거 빼면 되겠지. 자, 이제 분모는 그냥 6의 3승으로 갈게. 6의 3승이 분모가 될 거야. 자, 첫 번째 A 더하기 B가 8인 거 먼저. 요거부터. 이거는 주사위이기 때문에 뭐밖에 없어. 일단 2가 있고 6이 있겠지. 그 다음에 3, 5, 4, 4, 5, 3, 6, 2. 근데 중요한 건 지금 A, B가 있고 C가 없는 상황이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C는 매 순간 아무거나 가능한 거지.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C는 자유인 거야. C 자유. C 자유, C 자유, C 자유, C 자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으면, 자, 어렵지 않죠? 자, 두 번째 B가 C 이상일 확률이니까 요거를 한번 표현해 볼게. 자, 이렇게 선을 좀 그어보자. B가 C 이상이면은 일단 만약에 B가 1이었어. 1. 1이었어 이렇게. 그리고 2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5도 있고 6도 있겠지. 이때 C는 몇 개냐면 1개가 될 거고, C는 노란색으로 하자. 1개. 2개일 거고 3개일 거고 4개일 거고 5개일 거고 6개가 되겠지. 근데 이 순간에 매 순간 A는 또 자유인 거잖아. A는 자유, A 자유.
자, 지금까지 한 걸 하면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 일단은 요거 있지. 요거 경우의 수는 지금 C는 자유니까 6개 가능하잖아. 0, 6, 6, 6, 6. 그래서 6 곱하기 5가 좀 필요할 거고, 얘 같은 경우는 A는 자유니까 매 순간 6이 곱해질 거거든. 근데 1부터 6을 더하는 거 있지. 1부터 6을 더한다. 이런 식으로. 참고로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더해도 괜찮아. 이렇게 한 방에 경우의 수로 해도 되고. 자, 마이너스 뭐 세면 되겠어? 이번에는 A 더하기 B는 8이고 and야. B가 C 이상의 이런 확률, 이런 상황. 써볼게 얘들아, 몇 개만. 만약에 지금 2, 9, 6이었지. 저거 맞추면 되겠다. 3, 5가 있고 4, 4, 5, 3, 6, 2가 있을 건데 이런 식으로. 라인 좀 안 맞나? 좀 해볼게 얘들아가 아니라 안 맞으니까. 쌤이 확통하면 항상 라인이 안 맞는데 이런 거 맞춰줘야 기분이 좋아서. 4, 4, 그 다음에 5, 3에 6, 2가 이렇게 있어. 자, 이때 요거 C는 몇 개? 여기서 6개. C는 6개, 5개, 4개, 3개, 2개가 가능하겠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 하면 되겠어? 여기서 6부터 2 더하는 거야. 즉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6이다. 요거를 얼마로 나누면 되냐면 6의 3승, 6 곱하기 6 곱하기 6. 자, 계산은 너네가 해가 아니라 <laughs> 내가 할 건데 약간 귀찮지? 뭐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얘들아. 요거를 계산을 할 때 6이랑 1 만나면 6 생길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일단 6 곱하기 5 원래대로 있고 더하기, 자, 6 하나 더 있고 나서 6 곱하기 2부터 6인데 2부터 6을 뺄 거니까 5 곱하기 2부터 6 더하는 거. 2부터 6을 더하면은 4, 4, 4, 4, 4 있으니까 4가 5개 있으니까 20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분자를 내가 이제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일단은 뭐 2를 나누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 그럼 계산을 좀 해보면 일단은 뭐 3 곱하기 6 곱하기 6이 있을 건데 1 나눠주면은 여기서 15가 될 거고 처음에 3 될 거고 요거 이제 11 거니까 50 되겠다. 그냥 계산하자 그냥 얘들아. 여기 지금 둘이 더하면 18이지? 68인가 68. 분자가 68인데 분모가 366이니까 얘 같은 경우는 또 4로 나눌 수 있네. 4로 나눠주면은 얘가 17일 거고 4로 나눠주면은 3, 3 되겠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27분의 17. 자, 요건 기약분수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수가 없겠죠. 요 놈이 정답이 되겠다. 29번이니까 단답형일 거 아니야? 둘을 더해주면 2, 3, 44. 정답은 44야. 여기서 이렇게 간 거야 얘들아 마지막에. 자, 뭐 천천히 풀면 되는 거야. 29번 치고서 아, 너무, 너무 쉬웠지. 그 아이디 모의고사에 있는 문제보다 훨씬 쉬웠던 것 같아. 이건 뭐 딱히 할 말이 없다. 참고로 요거를 이렇게 구할 때 처음부터 이렇게 구하고 이렇게 구하고 이렇게 구해도 된다는 소리야, 내 말은. 넘어갑시다.
자, 마지막 30번이야. 자, 이렇게 경우의 수 나오는 거. 함수와 경우의 수는 너무 잘 나와가지고 내 모의고사에도 1회차, 2회차에 다 넣어놨지, 그치? 자, 바로 가볼게. 이게 지금 1, 2, 3, 4가 있고 이런 부등식을 만족하는 이런 부등식이 되게 잘 나오거든? 이 함수경수 부등식은 작년 6평에도 나왔어. 너네 몰랐지? 자, 갈게요. F인 홀수. 쌤이 이 문제를 딱 처음 보고서 일단 이런 거는 뭐 개수가 많지 않으니까 써보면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써봤거든? 여기다가 1을 넣어주면 F인데 이걸 처음에 이렇게 써봤어. 여기서 뺐어, 이렇게. 이런 빼기 모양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1을 뺐더니 여기 이상인데 그러면 처음에 내가 1을 넣었잖아. 그러면 1 빼기 3. 그럼 써봤거든, 몇 개를? F3-F2. 이거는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2를 넣었으니까 2를 그러면 2-3이겠지? 2-3 F의 4 빼기 F3 이런 식으로. 자, F의 5-F4 이렇게 가는 거라고. 1, 2, 3 그 다음에 4. 요건 마이너스 2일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1일 거고 0일 거고 1일 건데 이렇게 봤더니 그 이 조건, 이 조건은 흔한 조건이거든? F4, F3은 넘기면 F4가 F3 이상이고 F5가 F4 더하기 1 이상인 거 흔한데 얘가 좀 흔하지가 않지, 얘들아. 뺐더니 음수 이상은 좀 흔하지가 않잖아. 그래가지고 한 방에 풀기 좀 애매해 보이고, 그리고 F2가 홀수란 말이 있으니까 보통 우리 이런 문제 풀면 홀수가 지금 몇 개밖에 없어. 1, 4, 뭐 3개밖에 없잖아. 그럼 이거를 좀 나누면 되지 않을까 하니까 자연스럽게 풀리게 돼버렸어. 자, 한번 해볼게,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한번 써볼게, 얘들아. F1이 있고 그 다음에 F2가 있고 F3이 있고 F4가 있고 F5가 이렇게 있는 거야. 벽까지 와버렸다, 얘들아. 근데 이제 F2라는 게 홀수니까 1인 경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3인 경우 있을 거고 5인 경우 있겠지. 자, 이 정도로 나눠가지고 문제 풀어볼게. F2가 만약에 1인 경우는 지금 생각해봐. 요게 1이야. 아, 요게 1이지, 그치? 그러면은 3 이하네. 얘는 3 이하. 자, 3인 경우는 지금 이제 얘가 3이거든? 5 이하. 그리고 5가 되면은 여기서 5가 있어. 7 이하네. 7 이하. 자, 뭐 하는지 알겠지, 얘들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F2를 기준으로 나누는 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생각이 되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근데 이때 보시면은 여기서 F2가 1이었으면 넘어가면 F3이 0 이상이거든? 그러니까 0 이상으로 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3이었으면 2 이상이야.
자, 5였으면 4 이상. 뭐 일단 오케이. 자, 쓰자. 한 번 더 그냥 얘들아. F3, F4, F5 이런 식으로. 얘도 한번 써볼게 얘들아. F3, F4, F5. 자, 니네 보기 좋으라고 쓰는 거야 지금 열심히. F4, F5. 근데 그 4에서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가실 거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떤 숫자에 1을 더한 거 이상이란 건 그냥 초과라고 쓰면 되는 거야. 초과. 이런 식으로. 자, 보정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어차피 나올 수 있는 값이 1부터 5밖에 없거든. 그래서 이거는 5 이하라고 바꿔야 되겠지. 자, 뭔지 알겠지? 그리고서 얘도 1 이상으로 바꾸는 게 좋겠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애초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은 5 이하인 거야. 이렇게. 아, 이거는 엄청나게 많이 했던 거네, 얘들아. 엄청나게 뭘 많이 했어. 그러니까 요거 있지. 그 상식인데 상식. 써줄게 얘들아. 상식. 이거 중복조합을 증명할 때 하는 거잖아. 인덕션에 다 있는 내용이야. 너네 이런 문제 기억나니? 이런 거? 1 이상인데 A, B, C, D, E, 뭐 9. 이때 뭐 A, B, C, D, E라는 정수쌍 개수를 구하면 어떻게 풀어? 이거 딱 중복조합을 처음에 증명할 때 하는 거랑 똑같잖아. 인덕션을 꼭 보셔야 돼, 얘들아. 이거는. 여기 등호를 없애기 위해서 등호 오른쪽에 1을 다 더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요 등호도 없애기 위해서 등호 오른쪽으로 누적해가지고 1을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 어떻게 바뀌냐면 1 이상인데 A 초과 B, C 더하기 1을 C'이라 잡고 D 더하기 1을 D'이라 잡고 E 더하기 2를 E 더하기 2를 E'이라고 잡으면 9, 10, 11 이하가 되는 거고 나올 수 있는 게 1부터 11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가지고 이런 경우는 11C5가 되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로 11C5. 등호만큼 보정이 좀 되는 거잖아. 이거 다 알고 있을 거라 믿어. 이렇게 하는 거. 퍼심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요거는 지금 여기 등호가 하나 있잖아. 1을 더해주고 1을 더해주고 1을 더해주는 거야. 그럼 6부터 1까지 나올 수 있는데 하나, 둘, 세 개니까 6C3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얘 같은 경우는 2부터인데 등호가 하나 있잖아 지금. 플러스 1 해주고 플러스 1 해주고 플러스 1 해주면 6이 될 거니까 근데 2부터 6이거든. 2, 3, 4, 5, 6 다섯 개. 하나, 둘, 세 개니까 5C3. 자, 이 경우는 4 있고 여기 등호 있으니까 플러스 1 해주고 플러스 1 해주면은 플러스 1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6개인데 4, 5, 6, 3C3 하면 되겠다. 3C3. 자, 3개, 3 이하니까 여기 3개, 여기 5 이하니까 5개, 5 이하니까 5개. 이것들을 곱하기 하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요 경우는 얼마겠어? 요 경우는 20, 60일 거고, 요 경우는 10, 50일 거고, 요 경우는 5가 되겠지. 얼마냐? 더 더하면 115인가? 자, 정답은 115일 거라고.
자, 이해했죠, 여러분? 이렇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잘 모르겠으면 써봐, 이런 식으로. 4개밖에 없잖아, 그치? 써본 다음에 여기서 봤더니 이건 익숙한데 익숙. 얘는 약간 갸우뚱할 수 있으면 차분하게 다시 보면은 어렵지 않잖아. 충분히 맞을 수가 있다고. 알겠지? 자, 확통은 조심해야 될 거 뭐냐면 확통 29, 30은 단답형이기 때문에 29, 30은 단답. 이게 니네가 좀 빨리빨리 풀잖아? 그러면 답이 틀릴 수 있겠지. 그래서 검산도 하셔야 되고 정확하게 잘 세는 게 중요해. 진짜 쌤도 이런 거 풀다가 빨리빨리 풀면은 가끔씩 뭐 두 개인데 한 개라고 쓴다거나 더하기 빼기 잘못해가지고 틀리기 때문에 안 틀리려고 천천히 푼다고. 너네도 안 틀리게 천천히 잘 풀어야 돼. 끝!